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골프부상 중에서도 허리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골프 치다 보면 허리 아프신 분들 많죠. 주위에 생각보다 골프 치다가 허리 아파서 괴로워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왜 허리가 아픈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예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프 동작은 예전에 설명했지만 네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져요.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백스윙을 하잖아. 이렇게 백스윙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운스윙, 그 다음에 임팩트, 그 다음에 팔로우 스루에 이렇게 네 가지 동작으로 나누어지게 되죠. 이렇게 네 가지 동작 중에서도 특히나 임팩트, 이제 공을 치는 걸 임팩트라 그러죠. 그 구간과 마지막에 팔로우 스루 할 때 골프 부상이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이거 왜냐 그러면 골프는 이렇게 굽혀서 치잖아. 이렇게 굽혀서 치고, 그리고 또 비틀죠. 비트는 동작으로 이렇게 좌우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허리에 몸무게 8배의 압력이 증가된다고 하죠. 생각보다 8배면 꽤 많이 생기는 거예요. 올라가서 내려올 때 그 힘이 8배나 된다는 거죠. 어떻게 잘 치는지, 그리고 멀리 치려고 하다 보면은 8배보다 더 많이 걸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골프 스윙은 총 5가지의 힘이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먼저 컴프레션, 눌러주는 힘, 그 다음에 로테이션, 그 다음에 shear, 갈리는 거예요. 전단력이라 그러고, bending, 이렇게 옆으로 앞으로 꺾이는 bending, 그 다음에 torsion, 비트는 거죠. 그 5가지에 대해서 한 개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프레션입니다. 컴프레션은 한글로 이야기하면 압박이죠. 압박. 이렇게 굽혀주는 컴프레션. 임팩트. 임팩트 할 때 스윙의 힘이 체중이 허리 디스크에 그대로 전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서 치는 사람 없거든요. 당연히 앞으로 내려가면서 몸의 체중의 힘이 8배가 그대로 이렇게 전해지기 때문에 이때 컴프레션의 힘이 많이 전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또 퍼팅도 마찬가지인데요. 퍼팅할 때도 이렇게 뻣뻣하게 이렇게 쳐서 하는 사람 없죠. 허리를 숙여서 최대한 구부리고 이렇게 퍼팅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컴프레션의 힘이 작용한다. 그 다음에 로테이션입니다. 로테이션은 이제 돌려주는 거죠. 회전입니다. 모든 골프 구간에서 다 나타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골프는 회전을 이용해서 치는 거거든요. 팔로 치는 것이 아니라 회전을 이용해서 치기 때문에 회전이, 로테이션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백스윙은 척추를 많이 꼬아야 되거든요. 많이 꼬아야만이 꼬을수록 꼬을수록 이렇게 풀어지는 힘이 크잖아요. 반동력이. 이렇기 때문에 회전할 때 많이 로테이션이 되고, 다운스윙 임팩트 들어갈 때는 꼬인 척추가 풀어지면서 다시 회전력이 발생하게 되고, 다시 팔로우는 반대죠. 반대쪽으로 척추 회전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구간에서 로테이션은 작용한다는 거죠. 로테이션은 다 작용한다. 그 다음에 shear force, shear죠. 요거는 뭔가 이게 전단력이라 그래요. 전단력이라는 거는 두 개의 물체가 서로 이렇게 엇갈려서 이렇게 마찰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척추를
치면은 척추가 위에 척추, 밑에 척추가 이렇게 있잖아요. 척추가 이렇게 서로 엇갈리는 거죠. 두 개의 힘이 요거는 이쪽으로, 요건 이쪽으로 가면서 서로가 엇갈리는 힘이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shear. 이 정의는 굳이 이야기하면 물체 안에 어떤 면이 있거든요. 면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되도록 면을 따라 평행되게 작용하는 힘이라고 하죠. 어쨌든 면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면서 서로 움직이는 걸 우리가 shear force, 전단력이라고 하죠. 임팩트 시에는 골반 및 척추가 왼쪽으로 움직이죠. 움직이면서 스윙 스피드를 증가시킬 때 이렇게 움직인다. gliding 치면서 약간 이렇게 빠져나가죠. 이렇게 약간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그때 shear force가 작용한다는 거죠. 그 다음은 bending. 말 그대로 앞으로 우리가 숙이잖아요. 굽힘력 또는 구부림의 힘이라고 이야기하죠. 앞으로 굽혀지게 되면 앞으로 굽혀지는 거고, 옆으로 굽혀지면 옆으로, 오른쪽으로 굽혀지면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건 모든 어드레스부터 시작. 어드레스 하게 되면 앞으로, 그리고 위로 하게 되면 또 오른쪽으로 bending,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마지막에 팔로스로 들어가게 되면 왼쪽으로 bending. 그래서 모든 어드레스부터 피니시까지 모든 단계에서 역시 굽힘력, bending의 힘이 작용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다음은 torsion. 이거는 우리가 꼬임, 비틀림이라고 합니다. 백스윙을 많이 할수록 꼬임이 많이 생기고, 그러면 이제 풀어지는 힘이 커지겠죠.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어쨌든. 그래도 너무 많이 백스윙 하게 되면은 이게 또 오버스윙이 되기 때문에 안 좋고, 적당한 백스윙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골프 잘 치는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는 또 이야기 드리지만 잘 못 쳐요. 그래서 백스윙을 많이 할수록 꼬임이 생기고, 그렇게 됨으로써 부상할 위험도가 증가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럼 골프는 왜 이렇게 허리디스크 생기는지는 이런 힘들이 작용한다 하는데, 젊은 나이에서는 허리디스크가 잘 안 옵니다. 안 오는데 나이가 들게 되면 아무래도 근육이나 디스크 안에 탄력과 유연성이 떨어지게 되겠죠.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또 복근이나 허리 근육의 힘이 약해지면서 허리 통증이나 허리 디스크가 더 생긴다 그래요. 결국은 수분이 떨어져서 탄력과 유연성이 떨어지고 또 근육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가 더 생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골프 디스크는 또 유연성에 관계가 있는데, 유연성이 부족하게 되면 백스윙 할 때 아무래도 팔로 더 스윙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좌측 고관절이 왼쪽으로 회전을 해줘야 돼요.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 회전이 잘 안 돼요. 고관절이 뻣뻣하거든요. 뻣뻣하면서 이게 고관절이 안 돌아가게 되고, 그러면서 고관절이 안 돌아가니까 허리만 돌려요. 허리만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아이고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죠. 고관절이 같이 돌아가면서 허리도 돌아가야 되는데 고관절은 허리만 돌리니까 이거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면서 또 어깨 통증도 생긴다고 그랬죠. 어쨌든 고관절 회전과 허리 회전이 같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어깨 통증도 생기고 허리 통증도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골프는 생각보다는 모든 고관절부터 코어, 허리, 그리고 어깨, 목까지 모든 것이 다 작용하는 종합적 스포츠예요. 골프하면 팔로만 친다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아니에요. 팔로만 치면 절대로 멀리 안 가죠. 회전을 많이 하고 부드럽게 스윙 스피드 빨리 할수록 너무 멀리 가고 잘 맞죠. 그래서 이렇게 허리 통증이 생기는데, 근데 백스윙도 적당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럼 골프 허리 부상의 위험인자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뭐가 위험할까요? 다 알겠지만은 고령이죠. 나이가 많을 때 너무 또 운동 안 하고 힘을 많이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골프 허리 부상이 많이 생긴다고 이야기를 하죠. 또 과체중이에요. 8배의 힘이 그대로 허리 디스크에 가해질 때 아무래도 허리 부상의 위험도는 높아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필드에 너무 자주 나가는 것도 안 좋다 그래요. 일주일에 적당하게 나가셔야 돼요. 나가야 되는데 심심하니까 오늘도 다 같이 하면서 매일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매일 나가다 보면은 또 안 좋다 그러죠. 적당히 나가야 돼요. 적당하게. 또 나갔는데 또 비용을 좀 아껴보기 위해서 골프 가방을 들고 다녀요. 골프 가방 들고 다니면 안 좋죠. 되도록이면은 골프 가방 없이 부드럽게 돌아다니셔야 되겠습니다. 또 좌우 비대칭 척추가 있어요. 측만증이라 그러죠. 측만증이 있는 상태에서 골프를 치게 되면은 한쪽으로 더 휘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측만증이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골프 칠 때 조심해서 쳐야 되겠습니다. 또 코어 힘을 잘 써야 되는데 허리의 힘을, 코어 힘을 잘 돌려서 써야 되는데 코어 힘을 못 쓰고 허리나 아무래도 어깨 힘으로 쓸 때는 골프 허리 부상이 위험도가 더 높아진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고관절에 또 내회전이 관계가 있는데 고관절의 내회전이 이렇게 잘 돼야 됩니다. 내회전이 잘 돼야 되는데 내회전이 부족할 때는 고관절이 잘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될 때는 또 골프의 허리 부상의 위험도가 증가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골프 부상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방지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클럽 사이즈를 적절하게 잘 하셔야 돼요. 클럽 사이즈가 너무 길거나 짧으면 안 되고 본인한테 맞는 클럽 사이즈를 가지셔야 되겠고, 그리고 적절한 스윙을 하셔야 되겠죠. 너무 과하게 힘을 주는 스윙이 아니라 적절한 스윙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필드에 나가는 것이 또 필요해요. 너무 자주 나가면 안 되고, 나간다 그러면 주 2회까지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또 가방 들고 나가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카트를 사용해서 잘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죠. 카트 잘 타고 다니세요. 무거운 거 들지 마시고. 그리고 또 나이가 들면서 트레이닝 하셔야 되겠죠. 재활이죠. 헬스장에 가시든지 아니면 필라테스를 하시든지 등등 하셔가지고 허리 강화 운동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몸무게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적절한 몸무게를 잘 유지하셔야만이 운동을 하실 때 큰 문제가 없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5가지 알아보고 여러 가지 알아봤거든요. 자, 그래서 이해가 많이 되셨습니까? 좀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특히 5가지가 좀 헷갈리는데 요거 우리가 영상을 좀 자세히 보고 이해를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보고 자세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은 5가지로 이루어져 있죠. Compression, rotation, shear, bending, 그리고 torsion 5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근데 특히나 후종인대라고 있는데요. 뒤쪽에 있는 인대 쭉 내려가는데 여기가 제일 약하다 그래요. 요추 5번째, 천추 첫 번째에서 여기 후종인대가 제일 약해서 여기에 팽륜될 수 있는 곳이라고 적어놨죠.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서 허리디스크 탈출, 파열이 가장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버텨줘야 되는데 여기가 터져 나오는 거죠. 그럼 디스크가 생기는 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 5가지의 힘들에 의해서 약한 후종인대의 이 부분에서 디스크가 가장 터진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각각에 대해서 그림을 살펴볼게요. 여러 가지 힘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 그러죠. 골프가 그래서 허리에는 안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허리가 안 아프신 분들은 골프 치는 지장이 없지만 허리 디스크가 꽤 있고 아프신 분들은 골프는 허리에는 좋지는 않죠. 이런 여러 가지 힘이 가해지는데 컴프레션, 압박력이 가해지게 되면 쭉 눌리게 되죠. 그럼 디스크가 불룩하게 튀어나오게 되겠죠. 로테이션, 이게 좌우로 비트는 힘이 작용하게 되면은 빗살무늬 보이죠? 이렇게 디스크 안에서 모양이 변할 수가 있는 거고, shear force, 면적이 같고 방향이 다르다 그랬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쭉 미끌리게 되면서 이런 데가 과하게 힘이 작용하게 되면 전단력이 세지면 안 좋아지겠고, bending, 안쪽 바깥쪽으로 꺾이는 건데요. 이런 모양이죠. 우리가 꼭 역기를 든다고 해서 컴프레션이 되는 건 아니죠. 역기 들면 당연히 더 컴프레션이 되겠지만 이런 앞쪽에 무거운 걸 들고 프론트 스쿼트, 앞쪽으로 스쿼트를 할 때 이때 허리에 무게가 많이 가해지면서 디스크가 튀어나오게 되겠죠. 골프 마찬가지죠. 제가 무겁진 않지만 칠 때 8배의 힘이 가해진다 그랬죠. 마치 역기를 드는 것과 같은 힘이 가해지는 거죠. 디스크에. 디스크가 터져 나오게 되죠. 그래서 컴프레션은 이런 경우를 하면서 또 생기게 되겠죠. 골프 칠 때는 이렇게까지는 하지는 않지만 이런 모양 하죠.
특히나 임팩트 할 때 이까지는 아니지만 컴프레션이 가해지면서 이렇게 압박력이 전해지고 한쪽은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 신연이 되고 한쪽인 압박력이 되면서 디스크가 뒤로 삐져나오게 되는 거죠. 좌우로 컴프레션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안쪽이 볼록 바깥쪽으로 늘어나고, 그래서 결국은 양과 음이 작용을 하는 거죠. 한쪽이 눌리게 되면 한쪽은 펴지는 컴프레션과 텐션이 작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로테이션, 골프 치고 이분은 이제 팔로우 스루 하고 이제 피니시 동작까지 가려고 하죠. 이런 동작을 할 때 허리 디스크에는 비틀림이 현상이 생기면서 디스크가 파열이 된다는 거죠. 로테이션, 모든 동작에서는 로테이션이 다 발생을 한다는 거죠. 골프 보십시오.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허리가 많이 뒤틀리죠. 흉추보다는 요추에서 꼬임 현상이 생기는 거죠. 골반의 회전력이 생기고 요추 밑부분에서 특히 많이 꺾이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어깨 회전까지 트렁크가 몸통이 회전되는 거죠. 어깨가 요 밑에까지, 턱 밑에까지 내려오면 좋다 그러죠. 아주 이상적으로 백스윙이 잘 올라갔죠. 이렇게 모양이 들 때 우리가 어떻게 되죠? 여기는 로테이션, 4번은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5번은 버티면서 왼쪽으로 가는 힘, 골반이 좀 버텨주거든요. 골반이 약간 꺾이지만은 그래도 더 돌아가면 안 되니까 골반은요. 그러면서 허리가 더 하부 요추에서 로테이션이 되는 이런 모양을 그려주고 있는 거죠. 이런 모양일 때 어떻게 돼요? 여기는 좀 괜찮지만 마지막에 칠 때 이쪽에 압박력이 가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여기 벌써 빨갛게 뭐가 보이죠? 압박력이 생기고 디스크가 튀어나올 것 같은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 되겠죠. 관절염도 이미 생겼어요. 이쪽에. 그래서 뼈가 튀어나오는 관절염까지 생기어져 있는 형태. Shear force. 면이 같은데 방향이 다를 때 이렇게 마찰력이 생기게 되면 힘의 방향이 다를 때 당연히 생기게 되겠죠. 디스크는 이렇게 shear force에도 많이 생긴다고 이야기합니다. 골프도 마찬가지죠. 데드리프트는 마찬가지의 그런 하중이 들어가기 때문에 역시 골프에도 shear force로 인해서 디스크가 안 좋더라 라는 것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컴프레션만 단독으로 이루어지지 않죠. 같이 로테이션, shear force 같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종합적인 골프의 양상이다. 그래서 근육의 방향은 이쪽으로 향할 때 우리가 토크 방향이 위쪽에서 회전을 틀 때 4번, 5번 요추, 5번 천추 첫 번째 사이에서 가장 압력이 전해지면서 컴프레션 4번, 5번에 되면서 shear force 앞쪽으로 전단력이 생기게 되면서 디스크는 뒤쪽으로 삐져나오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이 한 개의 그림에 다 나타나는 거죠. Compression, rotation, shear force 다 이루어지면서 디스크 파열이다, 터졌다, 삐져나왔다, 흘러나왔다 등등의 표현을 하게 됩니다. Bending, bending은 골프 칠 때 다 생기죠.
가만히 서 있을 때도 푹 하고 내려와서 양쪽에 생기지만 앞쪽으로 숙이게 되면 앞쪽이 볼록해, 앞쪽에 뒤에는 좀 연해지고 뒤로 뒤로 하면 뒤가 압력이 생기고, 그리고 사이드 한쪽으로 하면 한쪽 bending, 그리고 twisting 엎드려 가지고 twisting을 하게 되면 양쪽 다 뻑뻑뻑뻑 하면서 bending이 되는 거죠. 거의 뭐 전반적으로 우리가 뭐 디스크는 bending의 역할을 다 하고 있는 거죠. 골프 칠 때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어드레스 때부터 팔로스루까지 피니시까지 다 이 bending 현상이 다 나타나게 됩니다. 백스윙 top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오고 있죠. 다운스윙 들어갔어요. 다운스윙 들어가면서 여기에 오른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bending이 됐을 때 여기에 힘이 들어가야 되니까 버텨줘야 되거든요. 왼쪽으로 벽을 만들어서 버텨주고 여기에 힘을 모아서 임팩트 때 힘이 들어가야 되니까 bending 되면서 이미 벌써 이제 빨갛게 됐죠. 디스크가 빨갛게 되면서 디스크가 파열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뼈들이 자라나 있는, 그래서 디스크가 안 좋아서 관절염까지 생겨지는 형태 보이고 있네요. Torsion이죠. Torsion. 비틀림 현상. 뭐 골프 칠 때 torsion 안 일어날 수가 없죠. 골프 스윙할 때. 그래서 이렇게 비틀리게 되면은 당연히 백스윙에서 쭉 뒤틀리는 거죠. 하체는 많이 움직이지 마라 그러죠. 하체는 고정시키고 골반부터 우리가 트렁크, 어깨까지 백스윙을 가져가고 임팩트까지 가고 마지막에 팔로스루 돌아갈 때 모든 동작에서 torsion 동작 다 일어나면서 디스크에 역시 무리를 줄 수가 있겠죠. 이런 모양들을 우리가 다 보고 나니까 골프 칠 때 허리 디스크가 생기는 원리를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 많이 되셨죠? 예.
자, 영상 보고 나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골프 칠 때 생각보다 허리가 많이 아프죠. 디스크가 많이 생기니까 이제부터 운동할 때 허리 디스크 안 생기도록 적절하게 골프 잘 치셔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골프 칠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